안녕하세요. 강남맛집 지원팀 홍보병.
이승수입니다.
오늘은 경복궁에 위치한 동원참치 광화문 본점의 인터뷰를 받으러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맛집은 어떤 곳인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어떤 음식, 어, 음식점인지 대표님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저희는 이제 참치 전문점이죠. 참치회 전문점. 예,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시작한 지는 한, 제가 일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시작한, 이제 직접 운영을 시작한 지는 한 십이 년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대표님, 제가 여기 강남 맛집에서 이제 인터뷰를 받으러 오면서 제가 보니까 경쟁 업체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네. 네. 네.
대표님, 그 업체들이 다 경쟁 업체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 회사도 정말 경쟁 회사들이 많은데 그 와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강남 맛집을 이용해 주셨던, 선택해 주셨던 이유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어, 기본적으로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블로그에 그렇게 이렇게 광고에 대해서 큰 관심은 없었는데,
네.
네.
이제 저희가 광- 블로그 광고를 하기 전에 이게 코로나가 터지기 전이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위치상 저희를 보고 찾아오시는 분보다는 그냥 지나가시다 오시는 분보다는
음.
음.
그냥 단골 손님 위주로 오래됐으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제 경기가 어렵고 이렇게 이 지역 위치상 뭐 이렇게 손님이 좀 외부로 많이 빠져나가고 그런 것들도
아,
네.
있어서 고민하고 있던 차에 예,
네. 네.
네.
강남 맛집에서 전화가 오셔서
아, 네.
아,
어, 이것저것 이제 그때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블로그 이렇게 광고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강남 맛집뿐만이 아니고 다른 곳도 한번 제가
음. 네.
네.
어떤 곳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그 와중에 이제 강남 맛집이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저한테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아서
아,
아,
그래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저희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저희 강남 맛집과 진행하신 지 기간은 얼마나 되셨을까요?
<laughs> 아, 별 말씀. 네. 음, 아, 지금 처음에 일 년 하고 지금 이제 이 년째 연장, 일 년 연장을 해서 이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 년째 운영 중이시고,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저희 강남 맛집이라는 광고 회사를 이용하고 그 이제 이용하신 이전과 그다음에 이용하신 이후에 어, 가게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더라고 하면 어떤 부분이 가장 큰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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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이제 매출적으로는 이제 체감하기가 좀 쉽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제가 강남 맛집을 광고하고 바로 이제 코로나가, 예,
네.
음,
강남 맛집이 일월 달부터 이렇게 있으면 코로나가 뭐 이월 달부터 시작을 유행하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모든 그 자영업자들의 모든 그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고 이런 시점이라서 제가 막 광고를 하고 체험하기는 쉽지 않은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단골 손님 위주로 이렇게 지나가는, 이렇게 지나가는 분들이 아니고 찾아오시던 단골 손님 위주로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광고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음, 네. 음.
네.
음.
꽤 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매출적으로는 제가 정확하게 뭐 산출적으로는 하기 좀 쉽지 않지만 그래도 체감하고 느끼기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야. 아, 어, 진짜 많이 오르셨네요, 대표님.
와,
아, 예.
이 코로나 시기, 이 힘든 시기에도 전년도 대비 매출 이십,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매출 상승이세요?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렇죠.
와,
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빨리.
와.
<laughs>
아.
자, 그럼 대표님, 어, 저희가 요번에 그 강남 맛집으로 플랫폼을 변경을 하면서 이제 저희 십 년 된 회사의 노하우를 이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시스템을 만들고 대표님께 좀 더 정확한 정보력으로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알림톡으로 진행 현황과 마감 보고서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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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자, 그럼 대표님께서 이 바뀐 진행 상황에 대해서 느끼는 만족도는 어느 정도이실까요?
음. 이런 광고가 처음이라서 이제 좀 처음에는 망설이기도 했었죠.
네. 네.
어, 이런 일을 제가 운영을 하지만 또 직접 제가 이렇게 일도 하고 뭐 참치회도 썰고 이렇게 운영만 하는 게 아니라 또 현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또 그리고, 어, 이런 광고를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해보지도 않은 일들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네네. 네. 네. 네.
네.
제가 해야 될 일이 많으면은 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제 강남 맛집 이곳을 처음에 하면서, 어, 그 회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제가 해야 될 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모든 면에서 저에게 알림톡을 주시고 또 제가 뭐 궁금한 것들은 또 바로 전화해서 통화해서 바로 문의드리면 바로 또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고,
네.
아.
그래서 큰 불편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모든 걸 이제 제가 이 광고 이런 거 진행되는 전반에 대해서 제가 했던 거는 별로 없고, 제가 이제 블로그 체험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그냥 저희 집에서 해드리는 요리를 맛있게, 그리고 뭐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맛있게 제공해드리는 그런 정도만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대표님, 앞으로도 저희가 뛰어난 기술력과 광고 노하우로 만족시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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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네. 그럼 대표님, 이제 코로나도 점점 이제 거리두기도 끝나갈 듯 하고, 이제 대표님께서는 매출을 오를 일만 남으신 것 같은데, 자, 어, 저희 강남 맛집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계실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분들도 저희 강남 맛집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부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온라인 광고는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어디서 어떻게 선택을 해서 어, 진행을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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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대표님께서 이런 분들한테 에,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어, 지금까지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저뿐만이 아니고 또 이런 음식 계통뿐만이 아니고 모든 자영업자들이 힘들고 어려운 이렇게 시기를 지나왔는데, 이제는 코로나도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방역이라든가 이런 게 해제되는 이런 상황에서 어, 좀 더 적극적으로, 네.
네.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저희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손님이 찾아가기 쉽지 않은 곳들, 그렇죠.
그쵸.
뭐 많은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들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이 형권, 상권이라든가 이런 것에서 좀 떨어져 있고, 그리고 손님이 지나가시지 않는 곳, 좀 손님이 눈길이 잘 안 가는 곳에 계신, 어, 사업주, 어, 장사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어, 이런 광고를 통해서 좀 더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어, 강남 맛집뿐만이 아니고, 어, 저는 잘 모르지만 뭐 많은 이런 회사들, 광고 회사들이 있겠지만, 제가 느끼는 강남 맛집은 일단 제가 다른 걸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다른 걸 안 해도 그냥 저는 일만 할 수 있고 일만 하고 그 다음은 나머지는 강남 맛집에서 모든 걸 다 알아서 해주는 시스템이 편하게 돼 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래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이제 사장님들께서도, 어, 힘들고 어려운 거 이제 지나왔으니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을 하고 싶어도 손님이 없어서 일을 못했었고, 이제는 이런 거를 통해서 또 코로나도 물러나고 이런 또 광고를 효과를 통해서 광고를 효과를 보고, 그래서 많은 사장님들이 진짜 기분 좋게 신나게 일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아, 좋은
감사합니다.
야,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저희랑 좀 계속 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제가 <laughs> 지금 진실되게 정말 진정성 있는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제 몸이 힘들어서 못하지 않는 이상은. 네. 네. 아, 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정말로 앞으로도 대표님과 정말 더 이제 진실된 그 앞으로 광고를 더 좋게 이어나갈 수 있도록 저희 쪽 강남맛집, 노력하는 강남맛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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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그러면 다 같이 저희가 강남맛집 하면 대표님께서는 이제 동원참치 하고 파이팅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남맛집!
강남맛집 파이팅!
동원참치 화이팅!